2025년 9월에는 80년 원숭이띠에게 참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새로운 인연의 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는 아주 따스한 기운이 다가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곁에 없을 때 외로움이나 답답함을 느끼곤 하지요. 특히 세상이 내 뜻과 다르게 흘러간다 느껴질 때면 많이 지치고 속상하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달에는 아주 사소한 변화들과 주변의 작은 친절이 나도 모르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영상에서는 좋은 기운을 내 편으로 만드는 쉬운 방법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희망 가득한 지혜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꼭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며 궁금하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따뜻한 인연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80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달은 가을이 성숙해지는 시기라 하루하루가 점점 선선해지고 바람도 한층 부드러워지는 때입니다. 자연의 흐름이 그러하듯 80년생 원숭이띠 분들께도 내면의 평온함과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어우러지는 시간이 열립니다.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며 주변에 감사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이번 달의 흐름을 보면 사주의 기운과 원숭이띠 특유의 융통성과 기지, 그리고 9월 을유월의 활력 있는 에너지들이 부드럽게 어우러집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 있고 변화에 잘 적응하는 성질이 강한데 이달은 특히 이런 장점이 주변 환경과 아주 잘 맞습니다. 자연의 흐름이 맑고 바람이 부드럽게 불듯 마음속 복잡한 생각도 한결 정돈되는 흐름이지요. 불교에서는 바람이 걷는 길처럼 우리 마음도 순리대로 흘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달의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잠시 멈춤의 시간 속에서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대신 잠시 쉬어가며 주변을 둘러볼 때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가 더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대화나 모임 속에서 원숭이띠의 유쾌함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 평소엔 좀 멀리 있던 가족과 가까워질 수 있는 흐름도 나타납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해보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이 이끄는 대로 작은 변화를 실천에 옮겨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전엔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거나 가벼운 산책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지요. 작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그 안에서 예기치 못한 기쁨과 만남이 이어집니다. 또한 집안 물건을 정리하거나 책상을 청소하는 것처럼 작은 정돈을 시도하면 내 마음도 한결 맑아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좋은 일이 따라옵니다. 특히 그동안 노력해온 일에 대해 주변에서 인정받거나 마음에 품고 있던 바람이 하나둘 실현되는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도 있고 가족 내에서 오랜 오해가 풀릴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원숭이띠의 속 깊은 배려와 밝은 웃음 덕분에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찾아옵니다. 평소에 자주 가지 않던 동네 산책길에서 오랜 지인을 우연히 만나거나 인터넷이나 책을 보다가 새롭게 배우는 지식이 아주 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작게 흘러들어온 우연이 큰 기회로 바뀝니다. 이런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열고 그럴 수도 있구나 하는 여유를 가졌을 때 복이 들어온다는 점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가끔은 너무 많은 생각과 계획에 빠져 정작 소중한 오늘을 놓치기 쉬운데요. 한숨 돌리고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꼭 가지십시오. 혹시 막히는 일이 있거나 원하지 않는 변화가 온다고 느껴져도 이 또한 흐름의 일부임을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올 때는 짧게라도 명상을 하거나 가까운 곳에 다녀오시면 다시금 평온이 찾아오고 더 큰 희망으로 하루를 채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가을이 깊어가며 자연의 기운이 조용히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입니다. 찬란했던 여름의 빛이 조금은 누그러지고 새벽녘 물안개처럼 부드러운 기운이 세상을 감싸는 때이지요. 이런 흐름은 원숭이띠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호기심이 많고 머리가 맑으며 빠르게 움직이는 재주를 지녔습니다. 이번 9월에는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 특히 가까이 있는 이들의 마음결이 예전보다 훨씬 부드럽게 다가옵니다. 마치 잔잔한 연못 위에 퍼지는 둥근 물결처럼 일상 속에서 적당한 속도로 귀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이달은 원래 원숭이띠의 속성이 더욱 빛을 내는 시기입니다. 자연 안에 숨겨진 기운들이 서로 도우며 균형을 이루는 때라 새로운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오고 낡은 고민이 서서히 풀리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9월의 기운은 원숭이띠의 지혜와 재치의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그동안 어렵다고 느꼈던 인간관계나 일의 흐름 혹은 마음의 작은 걱정까지도 이달에는 꼭 필요한 도움을 받으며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달 원숭이띠의 좋은 점으로는 남다른 집중력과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한다는 데 있습니다. 평소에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놓치지 않고 세심하게 관찰하는 힘이 돋보이지만 이번 달에는 그 능력이 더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작은 일에서도 새로운 배움을 찾게 되고 본인의 아이디어나 생각이 쉽게 받아들여지며 누군가가 먼저 다가와 귀한 소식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달 원숭이띠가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마음을 여는 일과 작은 부탁이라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혼자서만 고민하지 말고 가까운 이에게 조용히 마음을 나눠보세요. 생각보다 더 큰 응원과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재능이나 경험을 아끼지 말고 주변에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때 주고받는 작은 친절과 배려가 예상치 못한 귀인복으로 이어집니다. 이달에는 특히 모임, 상담, 봉사와 같은 사람을 만나는 자리에 적극적으로 나가길 권합니다. 이럴 때 목표했던 일이나 오랜 바람이 술술 풀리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풀리지 않던 문제에 조언을 받거나 생각지도 못한 기회가 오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포근해지는 대화 혹은 뜻밖의 연락입니다. 한 번쯤 멀졌던 사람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든가 새로운 모임에서 자신의 재능을 알아봐주는 소리를 듣게 되면 그 자체가 큰 귀인복의 시작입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감사의 뜻을 전하거나 조금 용기를 내서 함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너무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자꾸 걱정하거나 내가 받은 조언을 바로 실천에 옮기지 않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매일 작게라도 실천하면 어느새 큰 변화로 이어지니 마음을 가볍게 가지고 용기 내어 첫 발만 내디디면 됩니다. 한 달 동안의 과정에서 내 안에 따뜻한 빛을 꼭 지키고 주변의 인연을 소중히 바라보면 이 9월은 원숭이띠에게 복되고 기쁜 인생의 귀인복이 충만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조용한 새벽녘, 몸과 마음이 부드럽게 깨어나는 9월은 원숭이띠에게 특별한 의미를 안기는 달입니다. 이 달에는 여러 기운이 부드럽게 섞이며 과거의 걱정이 맑은 바람에 실려 흩어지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사주명리에서는 9월이 가을의 중턱이므로 수확의 기운과 변화의 바람이 동시에 깃든 시기라고 합니다. 원숭이띠의 기본 성향은 재치와 유연함, 그리고 상황을 슬기롭게 바꾸는 힘에서 비롯됩니다. 이번 9월의 자연 흐름을 비유하자면 곡식이 익어가는 넉넉한 들판에 원숭이띠가 환한 미소와 함께 뛰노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재물과 관련된 궁금증이 많은 시기이지만 불교의 가르침을 통해 보면 재물도 작은 인연이 쌓여 꽃 피우는 것입니다. 이번 9월, 특히 원숭이띠에게는 남모르게 준비해온 노력과 작은 선행이 조용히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깨어있는 복을 의미합니다. 이 달의 사주 흐름과 원숭이띠의 인연이 어우러지는 지점에서는 잊고 있던 과거의 수고가 작게라도 보상으로 돌아오는 징조가 강하게 자리 잡습니다. 겸손과 지혜를 바탕으로 쌓아올린 인연이 뜻밖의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지요. 남에게 베푼 친절이나 작은 배려가 복이 되어 돌아오는 장면이 많으니 나눔의 미덕을 더욱 소중히 하면 좋겠습니다. 9월 원숭이띠의 좋은 점 중 하나는 재물을 끌어당기는 밝은 기운이 돋보인다는 점입니다. 이 에너지는 본래 원숭이띠가 지닌 재치와 순발력에서 비롯되는데 이번 달에는 솔직함과 진실된 노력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로 다가와 금전적으로도 도움을 얻는 계기로 바뀝니다. 평소보다 더 쉽게 다양한 정보나 기회를 얻게 되니 작은 움직임에도 희망이 피어나는 풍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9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웃과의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일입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고민을 솔직하게 나누며 새로운 제안이나 부탁 또는 작은 투자 기회가 있다면 너무 주저하지 말고 열린 태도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심지가 굳고 흐름을 잘 타는 원숭이띠는 주변의 변화에 민감한 편이므로 새로운 만남이나 소소한 모임에서 소중한 인연과 정보를 얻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꼭 실천하면 좋을 작은 행동은 평소에 감사한 마음을 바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인사 하나가 뜻밖의 기회를 불러올 것입니다. 장차 좋은 일로 이어질 신호 중에서 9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도움을 청하거나 함께하자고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이때는 겸손하고 밝게 응하면서 손을 내밀면 실질적인 재물운과 좋은 인연이 동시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단순한 대화 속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나 작지만 실속 있는 소득의 기회가 자주 찾아오니 마음을 활짝 열어 작은 흐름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섣부른 불안이나 의심으로 소중한 인연을 멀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 마음이 옹졸해지거나 조급한 감정이 앞설 때는 잠시 명상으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복을 두텁게 하는 길입니다. 모든 변화는 내 마음의 여유와 포용에서 시작됩니다. 결국 9월의 재물운은 평소 작은 선행과 유연한 대화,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었을 때 자연스럽게 복이 깃든다는 가르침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내가 가지고 있는 온기와 슬기를 믿고 세상과 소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가을 기운이 본격적으로 깊어지는 달이고 자연의 색깔도 점점 무르익어 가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의 기운은 늘 민첩하고 재치가 넘치며 예리한 관찰력과 빠른 판단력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자연스럽게 기존에 쌓아온 인연과 경험들이 열매로 나타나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이 과정에서 느긋하면서도 섬세하게 주변을 바라보는 능력이 한층 더 빛을 냅니다. 을사년의 기운은 한 해의 전체 흐름 속에서 변화와 새로움을 가져다 주는데 이것이 9월의 기운과 만나면 원숭이띠에게는 숨겨진 능력과 기회가 예상치 못한 구석에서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달은 마음을 열고 새로운 경험이나 관계 한 걸음 더 다가갈 때 그 속에서 행운이라 할 만한 소소한 수확이 들어오는 징조가 선명합니다.
원숭이띠가 9월에 가장 좋은 점은 숨겨진 재주나 남들이 눈여겨보지 않았던 작은 실력이 주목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 예상 밖의 보람이나 금전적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 혹은 별다른 의미 없이 이어온 관계에서 작은 선물이 들어오거나 일상에서 놓쳤던 기회가 의외의 결실로 연결되는 일이 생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늘 밝고 긍정적인 원숭이띠의 미소 덕분에 주변에도 좋은 기운이 번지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일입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초대를 받으면 부담 갖지 말고 가벼운 마음으로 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은 오래된 인연이 다시 꽃을 피우는 계절이기도 하니 예전부터 미루었던 연락을 다시 해보거나 오래된 취미에 도전하는 것도 큰 행운을 부릅니다. 자신의 재능이나 경험을 타인과 나누는 자리가 생각보다 큰 복이 되어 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에 일어날 좋은 일은 사소하게 여겼던 것이 크게 확대되어 금전적 여유나 소소하지만 감동적인 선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잠시 맡아두었던 일이 뜻밖의 보너스를 불러오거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숨은 마음을 발견하게 되는 등 무심히 지나친 생활 속에서 커다란 기쁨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초대 혹은 우연히 만나는 사람이 건네는 작은 부탁입니다. 이 과정에서 순수하게 돕는 마음으로 다가가면 뒤따라 감사와 행운이 이어집니다. 평소와 달리 낯선 사람 혹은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과의 만남이 금전적 이득이나 소중한 정보 또는 오랜 고민을 해결해줄 열쇠로 이어지니 열린 마음으로 대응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시기하거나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도 내가 가진 소중한 능력과 미소를 믿고 묵묵히 나아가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바람이 불어도 굳게 뿌리내린 나무는 흔들리지 않듯 이 시기에는 모든 상황이 내 편이 되어줄 것임을 믿으며 천천히 나아가면 마음의 평화와 풍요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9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한 해의 결실이 서서히 익어가는 달로 자연의 순환 속에서 또 다른 깨달음과 안정을 주는 시기입니다. 을사년이 가지는 촉촉한 나무와 따뜻한 불의 기운이, 그리고 을유월의 맑고 단단한 기운이 어우러지면서 올해 원숭이띠에게는 특별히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선물해 주려는 흐름이 일어납니다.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인과의 순리를 떠올릴 때 몸과 마음의 조화는 참된 행복의 시작입니다. 이번 달에는 몸과 마음이 서로 맞닿아 깊은 휴식과 활력이 조화롭게 찾아듭니다. 특히 원숭이띠가 타고난 영리함과 빠른 순발력이 을유월의 신선하고 바람 같은 기운을 만나면서 일상에서 소소한 즐거움이 자주 다가오게 되니 스트레스 받던 일들이 훨씬 가볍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어느덧 스르르 녹아내리고 또 규칙적인 생활만 잘 지킨다면 어느 때보다 건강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 9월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새로운 에너지가 몸과 마음에 골고루 깃든다는 점에 있습니다. 평소보다 활달해지고 긍정적인 생각이 저절로 떠오르는 시기라 작은 운동이나 산책, 명상만 하셔도 체력이 한결 나아지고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특히 이 달에는 몸 안의 순환이 좋아지면서 평소보다 소화도 잘 되고 자잘한 통증이나 피로감도 자연스럽게 가라앉는 흐름이 찾아듭니다. 건강한 기운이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니 몸과 마음 모두 환하게 밝아지는 계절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햇살을 충분히 쬐는 것입니다. 잠깐의 산책이나 창문을 활짝 열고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면 몸속 에너지가 상쾌하게 움직이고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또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몸을 푸는 동작을 자주 해주면 순환이 더 원활해져서 건강운이 더욱 크게 열리게 됩니다. 이 달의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오랜만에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음이 느긋해지고 근심이 줄어드는 기운이 강해지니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여유롭게 마무리하는 날이 많아집니다. 이럴 때는 몸도 자연스럽게 회복되고 하고 싶던 일에 집중력이 오르며 머리가 맑아지는 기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본인이 활짝 웃는 순간입니다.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했던 작은 행복들을 더 자주 깨닫게 되는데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거나 누군가 따뜻하게 안부를 물어올 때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신호가 오면 더 큰 건강운이 뒤따라올 징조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웃음을 더 많이 짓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기운이 배가 되어 복이 돌아오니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만에 하나 피곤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잠시 쉬어주면 금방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잠깐 쉬는 것만으로도 에너지의 균형이 맞춰지니 내 몸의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신을 다독여주면 건강의 복이 더욱 크게 확장됩니다.